우리의 몸의 뼈도 스트레스를 받고 피로가 누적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도한 외력이 반복적으로 그 같은 부위에 주어졌을 때 골절이 발생하는 걸 말합니다.
오늘의 주제 바로 피로의 골절입니다. 어, 피로의 골절. 이 피로골절 어떤 걸까요?
예. 음, 피로골절은 이제 일반 골절하고는 좀 다른데요.
네.
과도한 외력이 보통 일상생활에서는 안 생기고 과도한 외력이 반복적으로 그 같은 부위에 주어졌을 때 골절이 발생하는 걸 말합니다.
아. 어, 이 뼈도 계속 똑같은 거라면 이게 피로가 누적될 수 있다 이런 뜻이겠죠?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laughs> 네.
예.
어, 이렇게 부러져서 생기는 골절과 또 다른 의미가 될까요?
음, 예, 맞습니다. 이 사진을 좀 보시면은요, 좌측에 있는 게 일반적인 골절입니다.
네.
저 가운데 정도의 화살표 있는 부분 보시면 네. 뼈가 부러져서 어긋나 있죠. 이제 외력에 의한 골절이죠.
네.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진 보시면 저기가 이제 피로 골절이 되고 한 이, 삼 주 후에 이제 가골이 형성된 걸로 나타나는 건데요.
네.
처음에는 엑스레이상에서 나오진 않아요. 근데 피로 골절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저런 식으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기에 알아채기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예.
피로골절의 증상 눈에 띄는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딱 한 포인트 집어서 거기가 딱 아프다고 그래요. 여기가 아파요, 뭐 여기가 아파요, 이런 식으로 통증이 있고 거기가 좀 살짝 그 이런 허벅지 같은 데는 티가 잘 안 나지만 이 발등 쪽 같은 데는 좀 부어 있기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다친 적은 없는데 운동은 최근에 좀 많이 했다, 아니면 뭐 달리기를 많이 했다, 훈련을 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의심을 좀 해야 됩니다. 스트레스 골절 자체가 아닐까 하고. 예.
아, 특히 이렇게 피로골절이 잘 생기시는 분들 특징이 있을까요?
음, 예전에는 군인들, 신병들에서 많이 생겨가지고 뭐 marching fracture, 행군 골절이라고도 했었거든요.
아,
그 군인들한테 이제 발등 쪽 뼈, 중족골이라고 해서 거기에 많이 생기고요. 그 프로축구 선수, 뭐 농구 선수 이런 분들 운동 많이 하잖아요.
네.
그다음에 뭐 마라톤 선수, 운동 선수들한테 자주 생기고, 뭐 발레 하시는 분들도 생길 수 있고, 당연히 운동 좋아하는 일반인들도 생길 수 있고요.
그런데 이름이 정말 특이합니다. 이 피로골절 원인은 어떤 걸까요?
예. 우리 몸의 정상 뼈의 어떤 형성과 흡수 사이클을 보면 이제 골 흡수라고 해서 그 파골세포라는 것에 의해서 그런 골 흡수가 일어나고 음. 없어졌으면 다시 생겨야죠. 음. 그래서 골모세포라고 해서 이 그런 세포에 의해서 골 형성이 되는 이 사이클이 있거든요.
네.
근데 피로골절이라 하는 것은, 어 이제 골 흡수는 되고 그 다음에 형성이 되기 전에 또 충격이 가면서 또 골 흡수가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사이클이 좀 깨지면서 음.
아,
골 형성이 안 되면서 거기에 이제 골절이 발생하는 걸 말합니다.
아, 이렇게 피로골절로 진단을 받게 된다면 어떤 치료가 이루어질까요?
음, 쉬어야 돼요, 무조건.
아, 최고의 방법이네요.
예, 운동만 멈추더라도 대부분의 피로골절은 자연적으로 좋아집니다.
네.
예, 상지 쪽은 굳이 깁스까지 하는 경우는 드물고요. 근데 이제 다리 쪽으로는 어, 아까 말씀드린 좀 안 좋은 골절들이 있거든요. 정강이뼈나 허벅지뼈, 뭐 발등뼈 이런 쪽은 어, 좀 반깁스라고 해서 고정을 좀 해주는 게 좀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일반적으로 안정과 휴식을 잘 취하게 된다면 치료가 되면서 완치까지도 될까요?
음, 예, 대부분 완치가 가능한데 그 진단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음, 진단이 좀 중요하죠. 음, 하지만 대, 그 대부분의 경우는 완치가 가능합니다.
헉, 다행이네요. 혹시나 이 피로골절의 재발 가능성을 또 염두에 볼 수가 있을까요?
어, 이게 재발이 많아요. 좀 열심히 치료해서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제 운동을 멈추지 못한다면 계속해서 좀 그 위험성은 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형외과 질환 피로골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방을 위해 꼭 기억해둬야 할 사항, 내 몸을 혹사시키는 무리한 운동은 피하고 천천히 운동의 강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